이야, 늦었어. 어서 와. 우와. 아이, 둘리야. 아, 왜 이렇게 운동 시간에 늦은 거야? 어? 어, 둘리야. 어, 설마 이 꽃을 준비하느냐고 이렇게 늦은 거야? 어, 진짜로? 이거 나 주는 거 맞아? 어, 고마워, 둘리야.
사육사님, 앞으로도 저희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?
아, 그럼 물론이지. 앞으로 너희들이 더욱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할게. 어, 여러분, 지금까지 만나본 이 친구들은 모두 멸종위기 동물들입니다. 지구는 큰 원으로 되어 있어 처음에는 동물에게 피해가 가겠지만 언젠가는 돌고 돌아 사람에게 올 수밖에 없다고 해요. 동물과 사람이 모두 다 공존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슈퍼엑스 애니멀팀 진행의 남지혜 사육사였고요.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그럼 모두 안녕!